포스트잇이 원래는 강력 접착제로부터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1970년대 3M에서 강력 접착제를 개발하던 연구원이 실수로 접착력이 약하면서 끈적거리지 않는 원료를 만든 것이 포스트잇의 시작이었는데요. 이처럼 때로는 실수해서 때로는 의도한 방향과는 다르게 사용했을 때 더 좋은 효과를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는 원래 의도와는 다르게 쓰였지만 더 좋은 효과를 보여주는 다이소 꿀템 활용 팁 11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다이소 꿀템들의 놀라운 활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와 함께 영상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자석부착 키친타올 걸이입니다. 뒷면이 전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금속으로 된 어느 곳에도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키친타올을 하이라이트나 가스레인지에 가까이 두면 기름이나 음식물이 키친타올에 자주 튀게 됩니다. 이때 키친타올 걸이를 주방 후드 위쪽에 붙여놓고 사용하면 키친타올 오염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이 제품을 다른 방법으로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싱크대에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대 선반에 이렇게 고무장갑을 걸쳐놓고 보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렇게 보관하시면 고무장갑에 있는 습기가 잘 제거되지 않아 장갑 안쪽이 습기 때문에 눅눅해집니다. 이때 키친타올 걸이를 영상처럼 선반에 걸어주세요. 그리고 다 쓴 고무장갑을 걸이 사이로 넣어서 보관하시면 매번 설거지할 때마다 뽀송뽀송한 고무장갑을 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후크를 활용해 주시면 조리도구나 주방용품들을 보관할 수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석 후크를 활용해서 가위나 뒤집개 같은 주방용품들을 걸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현관문에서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비오는 날 젖은 우산을 발코니에서 말리거나 그냥 신발장에 넣지 마시고 키친타올 걸이에 한번 걸어보세요. 매번 우산을 말리느라 번거롭지도 않고 신발장 안쪽에 습기가 차지도 않아서 비오는 날 정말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외출할 때 까먹기 쉬운 차키나 마스크를 보관하기에도 좋은데요. 영상처럼 외출할 때 꼭 가져가야 하는 물건들을 걸어두시면 깜빡 잊고 외출하는 일은 앞으로 없을 거예요. 쉽게 미끄러지는 가구나 가전 밑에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붙여두면 웬만한 힘으로 밀어도 쉽게 밀리지 않는데요. 고무 재질로 된 미끄럼 방지 패드가 마찰력을 높여줘서 안정적으로 지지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런 미끄럼 방지 패드를 다른 곳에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지금부터 미끄럼 방지 패드의 다양한 활용 방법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닫을 때마다 쿵쿵 소리 내며 닫히는 수납장. 보통은 수납장에 붙어있는 힌지가 오래되어 제 기능을 못해서 그런 건데요. 이때 번거롭게 힌지를 교체하지 말고 미끄럼 방지 패드 하나만 붙여주세요. 수납장 문 구석에 미끄럼 방지 패드를 하나씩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이고 나니까 미끄럼 방지 패드가 충격을 흡수해줘서 시끄럽게 닫히던 수납장 문이 소리 없이 조용하게 닫히게 됩니다. 특히나 아기가 있는 집이면 잠든 아기가 깨지 않도록 꼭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넘어지는 액자나 그림을 받칠 때도 미끄럼 방지 패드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요즘 인테리어 중에서 액자를 벽에 걸지 않고 선반이나 책상 혹은 바닥에 비스듬히 걸쳐서 보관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보기에는 좋지만 조금만 흔들리면 넘어지는 바람에 매번 다시 세워놓느라 번거로우셨을 겁니다. 이때 미끄럼 방지 패드를 액자 부분에 붙여준 다음 액자를 세워 보관하시면 지진이 나더라도 쓰러지지 않게 액자를 세울 수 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주방에서 도마를 보관할 때 사용하셔도 아주 좋은데요. 무거운 무게 때문에 쓰러지는 도마 역시 주방 선반에 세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압축봉은 좁은 집에서 수납할 때 활용하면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길이 조절이 가능하니까 집안 어느 곳에서든 활용할 수 있어서 이사할 때 부담이 크게 사라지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해서 다이소에 가시면 1,000원에서 2,000원 정도면 사이즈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이 압축봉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수납 꿀팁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방에서 활용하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키친타올이나 호일처럼 부피는 큰데 자주 사용하는 주방용품들이 있는데요. 이런 제품들은 영상처럼 롤 사이에 압축봉을 끼워두고 사용하시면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공간도 활용할 수 있을 뿐더러 굳이 서랍을 뒤질 필요 없이 두루마리 휴지 뽑듯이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제 화장실로 가볼까요? 화장실 바닥에 보관하는 청소도구나 용품들도 앞으로 압축봉을 활용해서 공중부양시켜보세요. 고리나 집게를 함께 활용하면 더 좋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청소도구부터 고무장갑까지 압축봉 하나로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늘어진 코드 때문에 보기 싫은 드라이기도 압축봉을 활용하면 손쉽게 정리가 가능한데요. 먼저 압축봉 두 개를 화장대 밑에 설치해주세요. 설치한 압축봉 위로 드라이기를 보관하면 눈에 띄지 않게 깔끔한 정리가 가능합니다. 드라이기 말고도 평소에 자주 안 쓰는 물건들을 대신 보관해도 좋습니다. 수납장에도 압축봉을 요긴하게 쓸 수 있는데요. 수납장 높이가 애매해서 수납장 위쪽 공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영상처럼 압축봉을 두세 개 정도 설치하시면 아래 위를 나눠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코트나 외투를 보관하는 긴 옷장에도 숨어있는 공간들이 있는데요. 긴 옷장에 짧은 옷들을 걸다 보면 아랫부분을 전혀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압축봉 하나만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요. 옷장 아랫부분에 압축봉을 설치하고 고리를 활용해서 모자나 가방 같은 작은 소품들을 걸어주셔도 좋고, 조금 더 공간 여유가 있다면 바지를 걸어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장에서 압축봉 활용하는 꿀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발장이 좁아서 가지고 있는 신발들을 안에 넣어 보관하는 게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요. 보통은 현관에 신발을 꺼내두거나 작은 신발장을 따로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 영상처럼 신발장 안쪽에 압축봉 2개만 설치해주세요. 신발장이 위아래로 구분되어 같은 공간에 신발을 2배 이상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이소 꿀템을 활용한 생활 꿀팁 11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의 품명과 품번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